하나님과 함께하는 미라클모닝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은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여러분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까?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아브라함 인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인생의 시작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는 아브라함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반드시 끝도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이름을 부르시며 말씀하실 때 그는 무엇보다 자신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임을 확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돌보시고 지켜주심을 체험적으로 그리고 말씀으로 확인했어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 여러분은 이 말씀을 말씀 그대로 믿습니까? 우리 인생은 그냥 되는 대로 우연으로 흘러가는 표류하는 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인생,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조정관을 잡고 계시는 목적지를 향해 가는 항해하는 멋진 배예요. 목적지를 향해서 항해하는 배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현실을 박차고 거룩한 능력으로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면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분명하게 믿는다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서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아, 안심하라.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있다. 이 세상에도 선포하시고 오늘 여러분의 십 년 가운데 선포하시며 안심하여 담대히 살아가시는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끝까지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불안한 현실 가운데 보이는 것, 들리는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안심하며 담대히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기도하시며 담대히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